안녕하세요. 결혼 전문가 김경애 원장입니다. 결혼정보회사에 저한테 세 번째로 가입해서 성혼이 된 33살 임용 교사의 성혼의 팁을 갖고, 안 되는데 이유 있고 잘 되는데 이유 있잖아요. 근데 저는 유독히 다른 데서 한 번, 두 번, 세 번, 심지어는 100명, 200명을 만나고도 안 돼서 저한테 찾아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의사로 따지면 여러분들이 처음에는 동네 병원 가다가 잘한다는 명의를 찾듯이 이렇게 결국은 막 찾아서 오는데, 이럴수록 오래됐고 많이 만났고 그래서 참 매칭이 힘들거든요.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김경애 대표는 이런 분들을 성혼을 정말 많이 시켰더라고요. 결과론적으로 보면. 그래서 이분들이 저보고 쪽집게다, 잘한다 막 이러는데, 저는 그냥 열심히 할 뿐인데요, 이렇게 얘기하다가 가만히 보니까 잘 되는데 이유 있고 안 되는데도 나름의 이유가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그냥 무조건 열심히 열정을 갖고 한다 이렇게 생각할 게 아니라 나 자신을 객관화시켜서 이렇게 많은 실패를 하신 분들이 성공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게 좋겠다 해서 저 나름대로 객관적으로 좀 생각을 해봤거든요. 그래서 제가 다른 회사에서 다 하다 하다 지쳐서 얼굴도 이렇게 돼가지고 오신 분들이 성혼을 많이 할 수 있게 하는 비결 첫 번째, 다른 노블 회사에 비해서 저희 노블레스 봄이 제가 황금 인력 풀이기 때문에 그래요. 왜냐하면 아무나 만날 게 아니고요. 내가 살아왔고 누려왔고 또 희망하는 게 다 다르기 때문에 전체 회원 중에서 내가 희망하는 사람만 뽑아서 그 중에서도 또 나를 볼 사람을 뽑으려면 인력풀이 많지 않고는 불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인력풀이 제가 복이 많아서 인력풀이 많다는 게 첫 번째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아무나가 아니라 화살을 과녁에 여기다 쏘고 저기다 쏘고 소용이 없죠. 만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의사 만난다고 의사도 다 레벨이 있는데 이 사람 저 사람 아무나 만나도 그야말로 헛물켜기 쉽거든요. 그래서 제가 맞춤 매칭의 전문가라는 거 요거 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오늘 목소리가 좀 안 좋아요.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성혼 관리의 노하우를 갖췄다는 건데, 남녀가 만나서 연애만 하면요, 사실 여자가 많이 손해볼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성혼 관리로 결혼을 향해서 이렇게 집중해서 갈 수 있게끔 요런 노하우가 있어야 되는데, 저뿐만 아니라 저희 회사의 매니저분들이 요런 노하우를 전수받아서 잘 성혼으로 몰아가는 편이에요. 자, 네 번째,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그간 성혼이 안 된 이유를 찾아내는 거. 안 된 데 이유가 있거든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찾아낸 걸 갖고 앞으로의 만남의 방향을 정확히 디렉팅해서 맞춤 매치 테이블을 이만하면 된다는 그거를 아주 구체적으로 정확도를 높여서 만들어서 전체 회원 중에서 그런 사람만 출연해서, 즉 내가 희망하고 남자분들도 날 볼 것 같은 요 오버랩 되는 요 안에서 매칭을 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하면 다른 이제 타사의 불만인 경우를 들어보면 처음에 한 서너 명, 너댓 명 해주고 안 해준다 그러는데 안 해주는 건지 못 해주는 건지 몰라요. 처음부터 희망 스펙을 잘못 설정하는 경우도 있고 미팅이 불가능하게 하는 경우도 참 많더라고요. 그런데 요렇게 하면 내가 희망하는 이만하면 우리끼리만 좋으면 결혼할 수 있어요. 요거였거든요. 근데 요 상태에서 계속 만나기 때문에 만남이 일단 수월해지고요. 만나야 하늘을 봐야 별을 따든지 말든지 하니까 성혼할 나의 반려자를 찾게 되는 겁니다. 즉 의사가 질병의 원인과 방향을 정확히 집어내서 치료 방향을 정확히 수립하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저한테 세 번째 가입해서 성혼한 33살 S교대 나오신 임용교사의 성혼의 팁은 무엇일까요? 우선 요분 같은 경우는요, 제가 이렇게 사람하고 상담을 하면 그 사람을 쫙 스캔하는 좀 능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분이 안 된 이유는 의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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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사만 고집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몇 명 해주다가 의사만 해야 되니까 나중에는 미팅 자체도 좀 안 된 경우도 있었고, 또 교제를 했어도 깨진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로 참 많이 힘들어 하셨어요. 근데 이분이 왜 이렇게 의사만 고집한가 봤더니 이분의 부모님이 두 분 다 교사예요. 집안도 화목하고 뭐 사는데 전혀 지장 없고 딸도 S교대 갈 정도인데다가 워낙 예뻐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엄마 아빠가 눈에 넣어도 안 아픈 거예요. 뭐든지 다 똑 부러지니까 친구들, 선생님, 뭐 부모님한테 항상 칭찬받고 자란 거예요. 근데 이분하고 친한 친구분이 엄마 아빠가 의사예요. 그러니까 이 여성은 똑똑하니까 우리 엄마 아빠가 참 훌륭하다고 생각은 하면서도 이 엄마 아빠가 의사인 거에 대해서 나름 조금 이렇게 컴플렉스를 갖고 부러워도 좀 하고 이렇게 생각을 했더라고요. 근데 이 친구분이 저한테 가입해서 결혼이 됐거든요. 근데 누구랑 됐냐면 의사랑 된 거야. 이 여성분이 완전 멘붕이 온 거죠. 엄마 아빠 의사인 것도 학교 다닐 때부터 계속 좀 부럽게 봤었는데 남편까지 의사가 되니까, 그래서 다른 회사에 가서 상담할 때 저처럼 다른 회사는 맞춤 매칭 테이블을 짜는 게 아니고요. 고객이 얘기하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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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걱정 마세요 네네네 해드릴게요 이러더라는 거죠. 그래서 당연히 자기는 의사가 하고 싶어서 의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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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더니 의사 해드릴게요 이러면서 초반만 진행되고 좀 진행이 더디되거나 좀 이렇게 흡족하지 못하고 결과적으로는 성혼이 안 됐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안 된다는 이유가 있다 그랬잖아요. 요걸 파악해서 잘 되게끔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런 이야기를 깊이 있게 좀 했어요. 그래서 꼭 의사가 그렇게 마음에 들드냐 만나서 했더니, 그랬더니 하는 얘기가 사실 그렇게 대표님이 얘기하고 보니까 의사분들이 조금 자기가 느끼기에는 약간 예민한 것 같아. 직업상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그랬는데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의사만 원했던 거야. 그래서 이만하면 됐다는, 꼭 의사만이 좋은 것은 아니다. 우선은 능력은 돼야 되지만 서로 맞아야 되니까. 이래서 세 가지로 봤어요. 의사, 의사 외에 전문직인데 집안 괜찮으신 VVIP급의 전문직, 그 다음에 재력 좋은 분, 요렇게 됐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이 여성분이 여기서 의사도 안 만난 게 아니에요. 그런데 이렇게 비교를 해보니까 짜다 싱겁다가 금방 알겠나 봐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결혼한 거는요, 3살 차, 나이 좋죠. 3살 차의 변호사고요. 학교도 10위권 안에 나오시고 로스쿨도 10위권 안에 나오신 분이거든요. 그리고 아버님이 지점장이시고 은퇴하셔갖고 자기 건물에서 이렇게 사시는데 아주 그냥 집안이 화목하고 반듯하고 알토란 같은 집안이에요. 문제는 남자분이 하남 미사지구 있죠. 거기에 아파트도 갖고 있는 그런 변호사고요. 제일 중요한 거 열쇠 있죠. 열쇠 하나도 안 원하고, 그래갖고 두 분이서 아주 성혼이 잘 돼서 너무너무 좋아하세요. 자, 의사 의사 의사만 고집하느라고 그게 뭐냐 하면 나의 못 이룬 꿈, 나의 부러움의 대상에 대체제로 생각한 거지 내 행복을 더 크게 생각한 건 아니거든요. 이렇게 능력 있고 성품 좋고 넉넉하신 분하고 결혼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이 실패하는 데 이유 있고 성공하는 데 이유 있기 때문에 타 결혼정보사를 진행했는데도 성혼이 안 되신 분들, 저 김경애 원장에게 띠링띠링 연락주세요. 이상 김경애 원장이었습니다.